메르세데스벤츠코리아가 새로운 순수 전기차를 선보이며 전기차 시장 진출을 본격화했습니다. 벤츠는 지난해 열린 2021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EQE, EQS, EQB, 컨셉 EQG, EQA 등 전기차 라인업을 공개했습니다. 벤츠는 모터쇼 참가 브랜드 중 가장 많은 전기차를 선보였는데요. 이는 올해 전기차 시대를 맞아 시장 선점에 적극 나서겠다는 벤츠의 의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벤츠는 수년간 한국에서 수입차 부동의 1위 자리를 지켜왔으나 전기차 시장에선 테슬라에게 위상을 뺏겼습니다. EQA, EQC 등 전기차를 내놓으며 나름 선전했지만 벤츠 명성을 고려하면 아쉬운 성적입니다. 이에 벤츠는 지난해 말 S클래스의 전기차 버전인 EQS를 내놓으며 분위기 반전에 나섰습니다. EQS는 벤츠가 자체 개발한 전기차 전용 모듈형 아키텍처를 최초로 적용해 디자인과 공간 설계 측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외관은 하나의 활과 같은 원보 비율과 cab forward 디자인으로 설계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첨단 기술과 미래지향적인 요소가 조화를 이루는 럭셔리한 공간으로 탄생했습니다. 전체 계기판 패널이 하나의 와이드 스크린이 되는 MBUX 하이퍼스크린이 최초 적용됐으며 64가지 컬러 조명으로 원하는 스타일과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선 EQS 450 플러스 AMG 라인 모델이 우선적으로 출시됩니다. EQS 450 플러스 AMG 라인은 107.8kWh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됐으며 1회 충전 시 최대 478km 주행이 가능합니다. EQE는 EQS와 비슷한 외관으로 설계됐으며 실내는 3120mm의 휠베이스를 기반으로 현세대 E클래스보다 넉넉해졌습니다. 앞좌석 shoulder room은 27mm 확장됐고 실내 길이는 80mm 더 길어졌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90kWh로 완충 시 유럽 WLTP 기준 최대 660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EQB는 EQA에 이어 벤츠가 두 번째로 선보이는 컴팩트 SUV 모델입니다. 3열 시트를 추가해 7인승으로 확장할 수 있는 넉넉한 실내 공간과 on-off-road에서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하는 실용적인 패밀리카입니다. 실내는 2829mm의 휠베이스를 기반으로 컴팩트 세그먼트 이상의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7인승의 경우 3열에 2개의 시트를 추가할 수 있으며 2열 시트는 4대 2대 4 비율로 분할 폴딩이 가능해 최대 1710리터에 이르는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66.5kWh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했으며 1회 충전 시 유럽 WLTP 기준 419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컨셉 EQG는 전설적인 럭셔리 off-roader G클래스의 전동화 버전의 미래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각진 실루엣과 강인한 외부 보호 스트립, 전면의 원형 헤드라이트는 G클래스의 전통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계승했습니다. 동시에 EQ 브랜드의 공통적인 블랙 패널 라디에이터 그릴을 비롯해 3D 삼각별 로고와 블루 컬러의 애니메이션 패턴 등이 조화롭게 어우러졌습니다. 컨셉 EQG 차체는 안정성과 내구성이 뛰어난 사다리형 프레임을 기반으로 하며 섀시는 G클래스 특유의 강인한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했습니다.
각 바퀴에 장착된 4개의 전기 모터는 개별적으로 제어가 가능해 on-off-road 각 상황에 맞춤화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전기차 특성상 첫 회전에 최대 토크를 발휘할 수 있어 강력한 출력과 제어력을 기반으로 급경사와 험난한 지형 등에서도 최적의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이번에 새로 공개한 벤츠 전기차들의 경우 고급스러운 내외관 디자인과 첨단 편의사양 등으로 벌써부터 국내 소비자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올해 벤츠가 전기차 시장에서 1위 자리를 탈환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